할렐루야. 자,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자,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 자녀의 7가지 축복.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 자녀의 7가지 축복. 자, 옆에 친구를 한번 인사합시다. 친구야, 너는 하나님 자녀란다. 친구야, 너는 시대 살릴 전도자란다. 자신에게 선포봅니다. 나중 영광이 크리라. 자, 이 시간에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고백 되어지도록 고백합니다. 이 고백할 적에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한다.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라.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운다 하셨어요. 이 응답이 이 자리에 있도록 고백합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참 선지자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참 제사장 그리스도는 사탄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참 왕, 아멘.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이십니다. 자, 창세기 1장 27절 말씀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줬다. 사람은 영혼과 육체가 같이 있는 존재다. 그래서 영적 존재다. 하나님과 함께 할 적에 가장 행복하다. 그런데 처음 사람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사단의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다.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져서 죄와 저주와 사단의 고통 아래 계속해서 우한 질고가 끊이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에 참 평안이 없고 기쁨과 감사가 없고 계속해서 가문에 내려오는 영적 대물림으로, 경제 문제로, 육신의 질병으로, 정신 문제로, 이혼으로, 단명으로 계속해서 우한 질고가 내려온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사람들은 돈도 많이 벌어보고 외모도 꾸미고 공부도 많이 하고 종교도 가져보지만은 인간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을 떠나 원죄 가운데 사단의 손에 묶인 근본 문제 해결할 수가 없다. 나를 만드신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직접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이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처녀 몸에서 마리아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우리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지만은 예수님은 히브리서 4장 15절에 죄가 하나도 없으시다. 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다 이루었다. 3일 만에 하나님 산 증거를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1장 21절 같이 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구원자이시다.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 사탄의 머리 권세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자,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같이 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되십니다. 참 선지자 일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2절 말씀 같이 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멘. 날 때부터 운명 사주 팔자대로 연, 월, 시 이렇게 그 사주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여기서 자유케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참 제사장이라 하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 같이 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은요, 예수님이 다시 재림주로 오실 때까지 이 세상 공중권세 잡은 자로 활동한다 했어요. 그래서 혼미케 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이간질시키고, 그래서 이 사단에 하는 일을 멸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참 왕의 일을 하셨습니다. 참왕, 참제사장, 참선지자로 이 그리스도 일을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자, 이 예쁜 공주가요. 이 예쁜 공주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게 되어졌어요. 그럼 누구 자녀? 하나님 자녀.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우리 말씀에 보면 어마어마한 축복이 많이 많이 있대요. 근데 오늘 그 축복 중에서 7가지 한번 들어보도록 해요. 자, 짜잔. 자, 빨간색 풍선, 주황색 축복. 자, 노란색 축복. 자, 초록색 축복. 자, 보라색 축복. 또 남색 축복. 자, 우리 빨간색 축복은 뭔지 첫 번째로 한번 열어봐요. 자, 짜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같이 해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주인으로 모셔드려서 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하나님 자녀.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같이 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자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로 전능자 창조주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자녀, 성령 내주. 짜잔, 주황색 축복. 자, 두 번째는 성령 인도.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요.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성령으로 인도하신다. 보혜사 성령, 곧 아버지께서 보내실 그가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내 길을 인도해 가시고 말씀이 생각나게 하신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에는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성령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의 인도를 받아간다. 로마서 8장 14절에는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자, 그래서 성령의 인도받는 축복이 있다. 자, 그 다음에 노란색 풍선 열어봅니다. 짜잔! 세 번째로 기도응답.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어. 내가 요구하는 것들이 많아요. 부르짖고 싶을 때도 있어요. 간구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이 하나님 자녀된 내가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이제까지 너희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 자녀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시간표에 따라 반드시 응답하신다. 기도 응답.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축복이 있을까? 짜잔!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 같이 해봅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마귀 자녀의 신분일 적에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단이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진노를 언제 던져줄지 몰라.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군 천사가 나를 늘 이렇게 보호하고 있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를 수종든다. 천사가 나를 보호하고 있다. 천사동원. 자, 그 다음에는 초록색 축복 열어봅니다. 짜잔! 흑암결박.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 같이 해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결코 너희를 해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자, 마귀 자녀의 신분이고, 자, 하나님의 자녀, 마귀 자녀의 신분일 때에는요, 이 사단의 종노릇 해야 돼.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는 내 안에 누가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 빛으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가는 곳마다 흑암은 꽁꽁 묶여 떠나가 버린다. 흑암 결박. 자, 그 다음에는 보라색 축복 열어봅니다. 짜잔! 천국 백성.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아멘. 에베소서 1장 13절에 보면요, 하나님 자녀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게 성령으로 인을 딱 쳐놨다 했어요. 이 자는, 하나님 자녀는 천국 백성이다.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다. 하나님 자녀는 죽으면 천국 가요? 맞아요. 이 땅에 살면서도 나는 참된 천국 같은 축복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린다. 그래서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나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되어진다. 천국 백성. 자, 짜잔. 마지막에 남색 축복은 뭘까요? 세계 복음화. 자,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같이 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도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아멘. 이 나에게 복음의 씨앗이 내 안에 들어왔는데 하나님은 엄청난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되리라 나를 세워주셨다. 아멘. 그래서요, 하나님은 나를 제자가 되어지고 제자로 부르셔가지고 제자를 남기게 하신 증인된 자리에 나를 세우신다 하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7가지 축복 한 번 더 되뇌어 봅니다. 시작. 하나님 자녀, 성령 인도, 기도 응답, 천사 동어, 흑암 결박, 천국 백성, 세계 복음화. 그래서 날마다요, 우리가 영적인 거 눈에 안 보이지만은 놓치기 쉬워요. 그렇지만 나에게 주어진 신분을 누리고 권세를 사용해서 증인된 자리에 세워지고 237 나라 살리는 주역 되시기 바랍니다. 자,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친구야, 너는 237 나라 살릴 렘넌트다. 우리 모두 237 나라 살릴 렘넌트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줘서 하나님 자녀 삼으심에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받으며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다 응답하신다는 이 믿음이 날마다 고백되어지게 하시고 천군 천사 동원되어져서 흑암이 무너지며 하나님 나라 이룰 자로 부르셔서 세계복음화의 증인된 자리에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이 나에게 주어진 신분과 권세를 누림으로 <clears throat> 세상 살리는 증인된 자리에 세워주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